점마 저거 서울 사람 다 됐네. 아, 임마, 고 임마.
몇십 년 만에 절마 저거 소리 한번 들어본다.
야, 오늘 호동이, 호동이 전마는 처음 듣지 살다가.
야, 내가
근데 눈에서 올라오는 애들.
걸고 싸우지.
맞아 맞아.
호동아, 그 사람 토크하면 좀 집중 좀 해라.
오늘 저격수네.
아니 그래도 고향 동생 나왔는데. 잠깐만. 강호동 임마! 네가 임마 좀 살려야지 임마. 딴 얘기하고 이러면 임마 토크가 살아 임마.
대기실에서 하고 좀 많이 다르다. 상국아.
나도 좀 살자 임마.
인사하러 갔을 때는 어떻게 했는데?
아까 어떻게 했어?
어떻게 대기실, 대기실.
인사 어떻게 했어? 똑똑.
선배 반갑습니다.
약간 좀 걸고 하는 거야 지금.
그럼 다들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선배 무슨 조합이고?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호동아! 야! 야! 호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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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동인데! 야! 잠깐만! 야! 니 뭐 특수부장 한 거가?
어, 분장 망했어!
야, 목소리 웃는 것도 비슷해.
와, 웃는 것도 똑같아.
잠깐만, 호동이 아이가? 잠깐만, 이게 몸에 뭐 넣은 거지?
어 진짜 뭐 뭐 넣었나 붙였나?
몸에 어, 음식 많이 넣었다.
아니 무슨 조합이야?
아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컨셉 때문에 목을, 목을 없앤 거야.
뭐가?
목을, 목을.
네가 뭐 자꾸 그 얘기를 내 몸이 똑같은데. 네 몸을 보면 알지. 자, 할 말은 좀 이따 하고 일단 인사부터 우리가 할게. 반가워. 전국 방방곡곡에서 왔고에서 전학 온 난 강원도의 힘이야. 윤정수.
강원도의 파워, 강원도 파워.
아, 가만히 있자. 어디 보자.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뭐야?
아유, 요즘 친한 친구들 많네. 어? 충청의 아들, 어, 대전의 황태자, Seo Kyung-suk이요.
충청도의 아들이고 대전의 황태자.
어, 황태자.
아이고 만나서 반갑대. 나는 그 경남 김해 진영에서 올라온 양상국이라 하는데. 서울은 뭐 아들 뭐 다 잘생겼다더만 다는 아니네.
아, 시선이 여기 많이 고정되네.
내를 보내.
아, 여기 고정 많이 해.
노래 좋더라, 노래
야, 상국이 야, 오랜만이다.
나는 목포의 아들 지현이요.
아.
야, 니 쫄고 그리나? 쫄지 마.
외모는 전라도가 짱이구만.
아니 강원도가 왜 원빈 형이 있는데 왜 윤정수가 와가지고.
아저씨, 그냥 아저씨.
딱 들어올 때 나는 일부러 그냥 강호동 이렇게 캐릭터 만들려고 나는 진짜 특수분장한 줄 알았어.
아니 정수는 어.
너무 놀랐어 나는.
일부러 호동이 따라 하려고 살 찌운 거야?
음. 아니 나는 살을 찌우려 그런 건 아니고.
다이어트 안 해?
겨, 어? 다이어트를 왜 안 해? 하는데 좀 잘 안 돼.
어. 하긴 하는데.
야,
요요가 계속 오는 거야?
야, 너 네 그만 좀 놀려라. 지난번 왔을 때 수근이가 놀리더니 이 학교 왔었어? 왜 학생들이 졸업을 안 하니? 야, 졸업을 해야 좀 우리도 좀 남는 자리 있나 하고 들여다보지.
정수는 그때 전학 왔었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요번에 처음으로 전학 오는 거다.
그렇지.
맞지?
그래, 그래, 그래. 전학은 처음 왔는데 그 저 옛날에 친했던 친구들 많네. 어. 여기 저 미장원 친구.
아이고.
그 호동이하고 저 영철이.
그 우리 미장원 친구 경석이랑.
그렇지. 그 호동이는 도대체 미장원 가서 뭘 자르는 거야?
아, 형 미용실을 다녀?
오히려 매주 가서 그런가 봐. 매주.
야, 매주 어, 작품이야 작품.
그러니까 변화가
그렇게 까다롭대야. 그렇게 까다롭대. 이걸 이렇게 해달라 저걸 저렇게 해달라. 아니 도대체 나한테 오빠 호동이 오빠 도대체 어디를 잘라야 되는 거냐고.
아 웃기다. 제클린 원장님.
상담까지 했었어.
아, 미장원을 가는구나. 그러면은 우리 경석이는 이제 호동이랑 음. 영철이를 알고.
그래.
어, 우리 미용실 친구.
방송 외적으로도
상국이는?
어.
아니 나도 뭐 뭐 영철이하고 호동이하고 수근이하고 뭐 다 알지.
알지. 직수고배 아이가
근데 또 우리 그 호동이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 동네 예체능 음. 또 같이 했다 아이가.
축구했지.
그래, 같이 하면서 호동이 같은 경우에는 경상도 이 연예인들한테는 신이야.
와! 어?
진짜.
와, 와, 와!
경신 경신.
아니 솔직히 경상도 말씀에서 저 엠씨 보기 힘들다 아이가. 그리고 저 얼굴 봐라. 나는 막 존경한다 호동아. 이 진짜 막 대단하다.
전학생 같다.
진짜. 경상도에서는 신이다 신. 경상도 신이다 진짜.
아, 이렇게 진짜 격하게 진짜 배우로 칭찬해 주잖아. 이게 진짜 배우거든.
진빼이지 내는.
어?
진빼이지.
아 진빼이라고 그래?
진빼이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난 모른다.
진빼이라니까 도망가는데.
아니
점마 저거 서울 사람 다 됐네. 아 임마 뭐 임마. 사람 보고 경석이 같은 애들은 진빼이고 일어나도 짜배야 아이가.
오늘 왜 이리 웃기노?
그래서 몇십 년 만에 젊어지고 소리 한번 들어보자.
야 오늘 호동이 호동이 전만은 처음 듣지 살다가.
와 근데 너무 신선하고.
만기 형한테.
아니 경상도에서 다 그런다 아이가.
그래 그래.
오늘 진짜 팔도네.
그렇지. 아니, 그래.
아니 그럼 지현이만 너무 혼자 다른 비주얼이야.
지현이를 아는 사람이 있어 여기?
아, 나는 수근이가 그 병원 행사를 겹쳤었어.
어.
그래가지고 병원 행사 갔는데 엠씨, 엠씨를 보고 있었어.
아, 우리가 이제 지현이가 마지막에 엔딩 무대로 바쁠 텐데 와가지고 그날 또 무대 서줬었지.
아, 나 엔딩 아니었어.
뒤, 뒤 가수가 안 와서 네가 엔딩이야.
네가 애기잖아. 그거 한 물어보자. 그러면 이왕이면 상국이가 그 우리 다정한 친구 부를 때는 절마 저거 아이고 진짜 저거 많이 큰데 막 이래 하거든. 절마 저거. 목포에서는 친한 친구한테 부르는 호칭 있나? 절마 저거처럼.
아야?
아야.
부를 때
아야.
어디 아프나?
아야.
아, 그게 아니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뭐 이렇게.
아야.
경석이 상국이.
아니 그래도는 잘 알지.
우리 친구야.
경석이 옛날에 친했었지 옛날에.
경석이하고 맞아. 정수랑 동갑이고 친구.
친한데 워낙 또 윤석이랑 가까우니까 내가 들어갈 틈이 좀 애매하지. 난 뭐 그래서 어쨌든 난 호동이야. 그렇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안 본 사이에 갑자기
어.
아 체중이 진짜
두 명이 아니 어느 순간부터 먹었는데 살이 빠지질 않는 거야.
작은 애들은 더 안 빠지거든.
그래서 우리 먼저 전학 신청서를 누가 주는 거야?
그래, 좀 갖고 와봐라. 니네도 어색하.
아, 그래, 내가 내가
어, 경석.
근데 내가 갖고 왔는데 이게 어? 전학 신청서하고 뭘 하나 더 갖고 와서 수근이 수근이 수근이한테 내가 뭐 줄 건데 내 경훈이한테 뭐 좀 할 말이 있어.
뭘 갖고
어? 축의금?
축의금 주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요건 나중에 저 수근이 전, 전해주고. 어, 그래.
뭔데 뭔데?
아 세상에 내 조카가 어? 콘서트 꼭 한번 보고 싶다고. 내가 정말 안 친한데 연락을 한 게요.
어.
아, 옛날에.
세상에 너무 잘해주고 조카가 거의 울듯이. 삼촌 너무 고맙다.
경훈이 네가 그때 경훈이가 그때 네가 욕했던 게 경석이구나.
꼭 한번 인사를 하려고 그래.
아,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
해도 해도 너무.
아니야 아니야. 줄거 주고 가.
얘도 변했네.
경훈이
아 진짜로?
사실 저 결혼할 때 기다렸어. 어. 내가 저 청첩장 올 줄 알고. 어. 이 친구 또 나한테 괜히 부담될까 봐.
아무도 안 불렀어.
우리 또 충청도는 또 안 부르면 안 가요. 아, 그래요? 먼저 안 나서.
어, 진짜?
내가 기다리다가 언젠가 내 만나면 주려고.
어 진짜야?
진짜 고마워. 내가 편지도 썼어.
야,
진짜 진짜 고마워.
경석이 멋있다. 경석.
진짜 주려고.
뭐 다르다.
저거 주려고 왔어.
한국이 왜?
아니 경훈이가 팬이 많더라고. 내 아는 저기 후배도 경훈이 팬클럽이라고. 어. 경훈이가 축하 멘트, 축하 멘트.
멘트, 멘트.
어, 따주고 내가 또 상품권 보내줬지 고맙다고.
어 맞아.
이거 보냈잖아.
어.
아니 왜 굳이 얘기를 해 금액을.
어?
정수 정수 이렇게 했는데 손가락이 너무 짧아가지고.
편지 읽어봐?
너
살이 그거 비하야. 조심해.
살이 살이 너무 쪄가지고.
어. 일단 앉아 일단 앉아.
그래.
얘들아 내가 이거 경석이가 준 거 한번 읽어볼게.
읽어줘.
경훈아, 늦었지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와. 그때 삼촌 노릇 제대로 하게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 감사.
네가 편지 쓴 거야?
재수 씨 전해주고 행복 기원한다. 복 많이 받고 을사년 새해에 Seo Kyung-suk 드림.
역시 배우다.
근데 역시
역시 젠틀맨.
매너가 있어.
아니 그, 그 조카가 지금 방송 작가가 됐어.
아, 정말.
그래가지고 사실은 저 경훈이를 섭외를 했대야. 어? 진짜 예능 작가거든.
그래?
경훈이 그 매니저님이 안 나간다고.
그랬어?
아니 근데 확실히 경석이가 공부를 잘하잖아. 음. 글씨도 잘 써?
글씨 너무
와.
기품 있다.
진짜 명필이다, 명필.
그러게.
명필이.
어, 아니 글씨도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 글씨야.
참고로 내가 저 이윤석이한테 한 축의금하고 똑같이.
와.
정말 고마워.
진짜 마음으로 진짜 되게 고마웠나 보다. 어.
자, 너무, 너무. 아는 형님 전학 신청서 성명 윤정수, 서경석, 양상국, 박지현. 자, 네 명의 고향, 고향이라고 적어놨는데 강릉, 대전, 김해, 목포 찍고. 아, 그럼 다들 여기가 고향인 거네. 정수는 당연히 강릉.
강릉.
지현이 목포. 상국이 김해.
김해.
경석이 대전.
대전.
어, 나는 그렇지.
근데 대전에 태어난 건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광주광역시, 우리 아버지는 경북 울진.
어.
두 분이 서울에서 <laughs> 만나서 나를 낳고 다시 사업 때문에 대전으로 와서 어, 거기서 내가 계속 생활.
어머. 어.
아, 대전에서 오래 살았구나.
아주 복잡해요.
지금처럼 저렇게 사투리 평상시는 쓰지 않아.
안 쓰지.
나도 지금 너무 힘들어. 나 대전 광역시 출신이거든.
아따 이거 사투리 거의 안 쓰지 않아.
그리고 원래 대전은 또 사투리 잘 안 쓰잖아.
안 쓰지.
아니 나는 사투리 네 군데에서 나온다길래 다 사투리가 센 줄 알았거든. 어. 내만 센 거 같아.
아니 회사는 가짜야.
아니 계속 다 서울말 쓰고.
아니 진짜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오해 없으시면 좋겠는데 경상도 사투리 저렇게 상국씨 다 세지 않아. 맞아. 어, 부드러운 분들 많아요.
맞아요.
어, 저렇게. 어.
경상도 중에서도 그 읍애들 이 시골로 갈수록 좀 세거든. 어. 근데 여기 다 어디서 태어났노? 보통 보면.
난 횡성군.
아니 아니 그 태어난 데가 보통 사, 산부인과에서 안 태어났나?
그치, 병원.
어, 호동이 어디 태어났노?
나 집에서.
나 나도 집에서.
나 다 집에서요.
왜 당황했어?
집에서 태어났나?
어.
지금 네가 집이야.
아, 나도 집에서 태어났거든.
자기만 집이어야 되는데.
자기만 집이야 되고 다 산부인과에.
야, 니 산부인과라고 해! 이러면 토크가 안 되잖아. 내가 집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근데 호동이는 누가 봐도 집에서 태어난 느낌 아니야?
그래, 칠십 년대면.
야, 근데 근데 상국 하고 싶은 얘기 뭔데?
아니 그래갖고 나는 이제 집에서 태어났거든.
어.
그만큼 이게 우리가 시골이어서 그래도 나름대로 나는 이제 또 고등학교는 이제 좀 배워야 되겠다. 이제 유학을 갔지.
어디로 유학을 가?
창원으로.
아, 창원으로.
어. 우리 또 그 진영읍에서 이제 창원 가는 유, 그거는 유학이야.
아, 멀리 갔네.
호동이 알지?
그렇지.
너 군에서 그 진주로 가면 유학 아이가?
유학이지.
그 가면 이제 또 시골 들하고 엄청 싸워 얘.
그렇지. 어? 뭘로 싸워?
맞아 맞아. 야 있냐 없냐로.
맞아. 어릴 때 그거 맞아.
아 진짜.
아, 시골에서 올라온 애들.
걸고 싸우지.
맞아 맞아.
호동아, 그 사람 토크하면 좀 집중 좀 해라.
오늘 저격수네.
아니 그래도 고향 동생 나왔는데.
잠깐만.
강호동 임마! 네가 임마 좀 살려야지 임마. 딴 얘기하고 이러면 임마 토크가 살아 임마.
아니 그리고
혼났잖아 니 때문에 상국이한테.
상국아 그리고 다 친구인데 호동이한테 당당하게 얘기하면서 왜 눈은 자꾸 떨어?
안 된다 안 된다.
무섭나 친구인데.
아니 전마 좀 면성 봐라. 아, 불편하지. 아니 친구라도 쟤는 내가 말 편하게 못한다.
아, 진짜 보면
대기실에서 하고 좀 많이 다르다. 상국아.
나도 좀 살자 임마. 나도 임마 오랜만에 이런 데 나와갖고 좀 임마 살자.
아니 인사하러 갔을 때는 어떻게 했는데?
아까 어떻게 했어?
어떻게 대기실, 대기실.
인사 어떻게 똑똑.
선배님 반갑습니다.
지금 목숨 걸고 한 거야 지금.
그럼 다들 그럼 처음 서울 왔을 때 기억나나? 깜짝 놀랐을까?
난 뭐 나는 보자.
구십 년대쯤 맞지?
나는 팔십오 년도로 간다.
임마 이거는 와가지고 일라노.
야, 그래서 큰 차이가 있더라? 어? 이건 저기 공격하다 안 되니까 왜 나한테 난리야?
이거 호동이 아니다 너.
그래서 팔십오 년도로 돌아갑니다. 팔십오 년도에 중학교 일 학년에 처음 서울에 왔던 내가 처음 봤던 곳이 명동 롯데백화점 앞.
팔십오 년도?
음. 겨울 크리스마스 구세군 앞에. 난 거기를 잊을 수가 없어. 와, 이것이 서울이다. 이 많은 인파, 이곳, 이 도시에서 나는 정말 살아나야겠다. 그리고 도시로 올라갔지. 음. 그래서 서초동에 이모 집에 처음 왔을 때 지나가다 난 연예인 한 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구야? 첫 번째 본 연예인.
팔십 년대.
서초동에 음.
어.
거기에 살던 조용필 선배님.
와, 첫 연예인을.
첫 연예인인데 조용필 선생님.
내 모든 것 다 주워도.
이거 하려고 아니야. 거짓말이지. 원래 조용필 형님하고
야, 새로운 걸 알았어. 정수가 몸이 이마해지니까 아무 얘기나 해도 다 웃겨. 무슨 얘기를 해도 몸이 살린다.
이야.
말하는 인형 같아, 말하는 인형.
약간 오뚜기 인형 같아가지고.
신기하다 진짜.
지현이는 서울 올라와서 제일 놀랐던 게 뭐야?
배달 어플을 켜면은 음. 새벽에도 이게
다 켜져 있지.
뭐든지 먹을 수 있어. 어. 이게 너무 좋았고 편리했고.
배달 어플은 되잖아.
되는데 새벽 한 열두 시만 지나면 그 텅, 텅이 떠.
안 하지.
아, 텅, 아, 텅 뜨지.
그 새벽에 이렇게 뭐든지 다 먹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음. 좋았고.
시대가 다른 게 배달 어플 다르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정수 처음 서울 왔을 땐 배달 어플 뭐 이런 게 없었잖아 우리 때는.
나는 팔십팔 년도, 팔십구 년도 처음에 서울 왔을 때 배달 일을 시작했지.
아, 배달
어.
배달 어플 이런 거 없어 우리.
배달 일을 시작하면서 등록금을 모아서 어, 대학을 들어가서 에스비에스 개그맨 시험을 보고 그 대학을 육 개월 다니고 그만뒀어. 그리고 시작했어.
아이 근데 뭐 서울하고 제일 놀란 거는 지하에 기차가 다닌다 이거.
뭐야?
지하, 지하철이.
아니 우리는 땅 파면 걸음을 주지.
어.
땅 밑으로 기, 기차 다니고 어.
기차가 위로 댕겨야지, 그치?
근데 사실 나는 제일 처음에 내 혼자 이제 서울 올라왔을 때는 개그맨 시험 치러 처음 올라왔는데 그 뭐야 그, 그 비둘기인가 그거를 여덟 시간 타고 올라왔어.
어. 비둘기.
비둘기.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갖고 내가 이제 영등포역에 내렸거든. 그러니까 영등포역에 내려가지고 그 같이 시험 치는 동생하고 같이 이제 방을 하나 잡아 잤지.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시험 치는 날 개그맨 시험 치러 아홉 시까지 오래 케이비에스로.
음.
그러니까 이제 둘이서 얘기를 했지.
음.
야 내일 그 몇 시에 나가야 되노?
음.
형님. 서울은 택시 타면 두 시간은 걸립니다. 음. 그래갖고 우리가 다섯 시 반에 나가자. 이래갖고 영등포에서 그 네 시간을 하고 씻고 택시를 다섯 시 반에 딱 잡아 타고 갔지.
어.
바로 옆인데.
도착하니까 다섯 시 삼십오 분이야. 아 진짜로. 아이 그거는 아 이제 서울 사니까 아는 거지.
영등포에서
나, 나도 알아 이제는 가까운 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시골 사람들은 영등포가 어디 있는지 여의도 어딘지 모른다니까.
그래 그래.
그 막 토크쇼 이런 데 보면 을지로에서 강남까지 걸어갔습니다 하면 다들 아이고 오래 걸었네 이러는데 우리는 그 거리를 몰라.
그지 그지 맞아 맞아.
그래갖고 다섯 시 삼십오 분에 도착해갖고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그 몇 몇, 몇 번 이제 몇 시에 시험을 칩니다. 가르쳐 주더라고. 근데 내가 또 오후 두 시더라고.
야, 왜 이렇게 빨리 빨리였구나.
그래갖고 내가 오후 두 시인 거야. 사람이 피곤해 죽겠더라고. 그래갖고 그때 이제 개그맨 시험 떨어져가지고 그게 또 여덟 시간 또 기차 타고 또 내려갔다.
떨어졌어.
아, 이게 사람이 이게 피곤하고 이러니까.
아, 그러니까 상국이는 떨어지기 이제 컨디션 조절 실패네.
그, 그 다음에 또 컨디션 좋으니까 합격했다, 아이가 케이비에스.
아니 그 그때까지는 비둘기가 있었구나.
무궁화호인가 아무튼 뭐 싼 거 싼 게 있었어.
집에서 돈을 많이 안 해줬어?
집이 가난해. 그런 얘기 하지 마, 임마. 집 얘기하고 그래.
야, 상국 가난할 수도 있고 부자일 수도 있지. 그럼 나도 외갓집에서 살았어. 나도 눈치 보면서 살았어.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아니
경석이는 어떻더노? 서울 왔을 때.
원래부터 서울에 있었던 것 같아요.
대전은
나 이제 학교 학교 때문에 이제 서울 처음 왔는데 우리 저 충청도 사람들은 음. 놀라도 놀란 티를 안 내.
아 맞아 맞아. 아, 고대감을 안 떠는구나. 서울역 봐도 이렇게.
어, 그 당시 아마 내가 안 놀란 걸로 사람들이 알게요.
아,
엄청 놀랐는데.
엄청 놀랐어.
근데 뭐 기억나는 건 없어?
차가 막히는 거.
차가 막히는 거?
어. 우리 대전은 끝에서 끝까지 아무리 늦어도 삼십 분이면 가.
아. 야, 끝에서 삼십 분이면 크네. 우리는 오 분이면 되는데.
아, 그래요?
자, 계속해서 사투리 탐구 영역.
어.
먼저 지역별 특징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어. 지역별 특징.
어. 대전의 특징.
대전은 이제 사실
빵집.
빵.
그렇지.
빵, 밀가루.
성의를 다해서 만드는 그 마음 빵이 대한민국 일 등이 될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
어.
아, 그때는 안 유명할 때야?
유명했는데.
아, 그때는 유명했어.
대전은 사실 항상 이 등만 하는 느낌이에요.
아.
절대 앞에 나서지 않고 그렇다고 꼴찌는 하기 싫고 항상 이 등.
어. 어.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절대 일 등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요즘은 이제 바뀐 거야.
그 빵이.
빵도 그렇고 김치 왜 매운 거 먹어봤지?
실비!
그거 대전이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일 등들이 이제 점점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한화만 일 등 하면 이제 한화만 일 등 하면 이제
한화.
근데 아니 대전은 꼴찌도 안 해야 되면서 한화는 맨날 꼴찌잖아.
그 뭐 한화는 내가 볼 때 한 이십 년 안에 일 등 할 걸로 봐.
하겠지 하겠지.
아무튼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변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아직도 남아있는 그 이 먼저 말 안 하는 거.
음.
아. 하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대전 사람들끼리 이렇게 차량 시비가 붙은 겨. 어머. 어, 확 끼우고. 어머. 어, 이거 빵빵 하고 꽉 하고. 그러다가 이제 딱 붙었어. 어. 둘이 똑같이 창문을 열었는데. 음. 음.
아, 말 안 해.
아, 가만히 있자.
오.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저기. 그러다가 한, 한 일, 이 분 계속 그, 어? 이 대치가 이어지다가 마지막에 조금 성격 급한 사람이 가. 아, 절대로 상처 주는 얘기를 안 해.
너무 좋다고.
절대. 어, 김동현이.
어.
동현이가 대전이잖여. 어, 그 유에프씨.
그렇지, 어머니가.
걔 먼저 때리는 거 봤어?
에이, 에이, 그건
아니 다시 한번 봐봐. 그거 다시 봐봐.
야. 야.
아, 충청도라서
어, 늘 이게 보다가 맞고 튀어.
아, 먼저 안 때리는구나.
그게 충청도 스타일이야.
아니, 아니 근데 나는
생각해보니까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하다.
당연하지.
경석아, 나는 대전 분들한테 너무 고마운 게 있는 게 우리가 룰라 그때 게릴라 콘서트.
너, 너 있었어? 반가워.
반가워.
그래요.
게릴라 콘서트를 대전에서 했단 말이야.
오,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때 당시에도 대전 분들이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 않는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절대 안 나와.
맞아, 맞아.
그래서 오천 명이 안 될 수도 있다. 어. 이 오천 명이 넘어야 공연을 하거든.
그치, 그치.
어, 그때는. 그래가지고 진짜 막 열심히 했는데 내가 막 울음바다가 돼버렸다.
다 왔어?
아, 칠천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소리를 막 질러주셔. 난 진짜 성공 못할 줄 알았는데.
경석이가 있지.
근데 정확한 얘기요. 대전이 원래 그런 콘서트 공연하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 집에서? 뭘? 아이고, 뭘 거기까지 가서 박수를 쳐. 아, 나중에 다 재방송으로 티비 보면 되지 뭘 그거를. 이게 원래
말은, 말은 그렇게 하고.
어른들은 그렇지, 어른들은.
말은 그렇게 하고.
최근에 이제 다 바뀌고 있다는 거야.
아, 그렇지. 아니 한화 저기 시합하는데 엄청 많이 가잖아.
아, 그렇게 지는데도 가서 이걸 하고 앉았잖아.
아니 그러고 그 경상도 사람들은 어. 또 보면 잘 표현을 안 해.
아, 좀 쑥스러워.
그치?
아, 직설적으로 말을 하긴 하는데 그 사랑하는 사이 뭐 예를 들어서 부부나 이럴 때 그 사랑한다는 말을 잘 안 해.
부끄러워하지.
부끄러워하지. 보통 이제 아버지들이 예를 들어서 사랑해라고 하는 순간 뭐 잘못한 거야.
어.
뭘 잘 큰 잘못을 했어.
아, 엄마한테.
어, 큰 잘못을 한 거지. 사랑한다 이런 말을 잘 못해.
어떻게 돌려서 표현해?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 아프다 어. 이러면 아이고야 마니 어제 막 싸돌아다닐 때 알아봤다 음. 이라고 막 보자. 그래서 살이 만져보면 좀 뜨겁다 이가. 그럼 이제 뭐 약국 사가갖고 아가 뜨겁네 얘 이러고 약 하나 받아서 살 갖다 주고.
아,
요런 이제 뭐 표현 방법을 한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속으로 걱정을 하지.
걱정을 하지.
어, 아프면 어, 힘들 텐데 이제.
어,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표현을 잘 못해. 어.
어 나는 좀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좀 정이 많아 진짜.
전라도. 아, 전라도 사람 정 맞지.
맞아. 그래서 음식도 엄청 많이 줘.
어. 근데 내가 서울 가, 서울에 와서 느낀 게 마트 가면은 그냥 마트 가서 혼자 물건을 그냥 나 혼자 사서 나오잖아.
그치.
근데 목포에서는 내가 마트에서 뭘 사고 있으면 음. 옆에 이모들이 막 도와줬어. 뭐 하려고? 막 이러면 이렇게.
뭐 하려고? 물어봐. 모르는 모르는 이모가.
내가 이제 대, 내가 대파를 이렇게 하나 하, 하면은 이모가 아파가지고 와가지고 어, 총각이 뭐 하려고?
몰라도. 뭐 하려고?
막, 막 이래. 그러면은 아 저 닭볶음탕 좀 하려고 했다 내가 그랬거든. 그러니까는 그러면 감자도 들어가야 돼 이러면서 막 감자도 넣어주고 아. 생강 넣을 거야 말 거야 막 이렇게
넣을 거야 말 거야.
아 정이.
정이 있으니까.
이렇게 막 물어봐 주기도 하고 그런 정이 굉장히 많았던 느낌?
그러면
강원도는 어, 조금 이게 뭐랄까 너무 솔직해. 근데 여기는 뭐 감추거나 사랑하는 걸 표현 못 한다거나 그렇게 얘기했지만 강원도는 자꾸 물어봐. 야, 화났나? 뭐 안 좋나?
아닌가?
내가 네 사랑 안 하는 것 같나? 네 진짜 그러니까 여자가 더 열받지. 뭔지 알지? 계속 화를 나게 만드는
질문을 많이 하는구나.
또 들어보니까 그렇잖아. 네 화났구나. 맞지? 맞다, 야. 네 화났구나. 야, 네 어떻게 했- 뭐야? 뭐 많이 화났나? 뭐 많이 아파? 괜찮아? 뭐 뭐 좀 사올까? 안 사올까? 가만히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나? 계속 얘기하니까 순수해.
순수한데 화를 좀 돋과.
화 안 나죠?
아, 그렇지, 그렇지.
나만 그럴 수도 있지만 어, 아, 그렇지.
계속 물어봐. 그러다가 상대가 화내면은 거봐 화났잖아.
그러니까.
어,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내 말이 맞다고.
형 그러면 강원도는 결국 누가 아파도 야, 약은 안 사다 주는 거네. 질문만 하는 거네.
누가? 강원도는 그냥 집 앞에 약초 같은 거 계속 주고 그래. 그럼 하루 열 확 나고 딱 나고 그다음 딱 나.
쑥 발라 이러고.
아니 근데 정수는 사실은 여자친구가 지금 없대. 근데 옛날에 그런 얘기했잖아. 여자친구하고 안, 사이가 이렇게 좋으려고 하다가도 안 되는 게 그 억양 때문에 이렇게 뭐 잘 안 된다고?
억양 그것도 한몫을 하지. 왜냐면 그 여자와의 문제는 작은 싸움이 큰 싸움이 돼서 그 다음에 끝나는 게 제일 문제잖아. 근데 이성한테 가장 쓰지 말아야 될 그 호칭이 야, 야, 너야. 예를 들어 야, 너 어디야? 야가 뭐야 오빠. 그런 말 쓰지 마. 사랑하는 사람한테 왜 그렇게 말을 해? 많이 들어봤잖아. 어. 알았어. 너 어디야? 너가 뭐야 오빠. 너 쓰지 마. 야도 쓰지 마. 너 쓰지 마. 근데 야. 강원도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야 호동아. 야, 네 어디 가나?
맞아.
이게 사투리야. 야, 네 어디 가나? 이게 원래 사투리 기본에 들어있어.
희철이는 야 한다고 니 그런 소리 들은 적 있나?
없는데 나.
없지. Case by case지.
얘도 야 엄청 많이 해.
나, 나 항상 야라 그래.
야 엄청 많이 해.
누가 부르냐에 따라서.
야, 니 밥 먹었나? 그래서
그러니까 그것 때문은 아니네.
아니 사람이 좋으면 야라 불러도 거기에 다정함을 느끼지.
때문만은 아닌
어떤 사람이 하냐가 중요하지.
니 내가 볼 때 서울만 썼어도 그랬다.
어머, 하나 잡았어 지금. 신나 있어.